안녕하세요, 유튜버 황뚝입니다. 어, 그, 오늘은 원래 마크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마크가 안 들어가져서 이거 좀 끊기네. 그, 그, 그러려고 했는데, 어쨌든, 근데 이게 마크가 안 들어가져서 일단 로블록스를 찍으려고 하는데, 그럴 겸에, 그, 그냥 공지사항을 그거 하려고 하는데, 공지사항이 그 이제, 제가 며칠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그 제가 좀 바빠진 관계로 그 이제 영상을 올릴 수는 있는데 이제 올리기가 힘들 수도 있고 제때제때 못 맞춰서 할 것 같아서 일주일에 최대한 세 개, 세 개 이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렇고, 일단은 이거 전에 올라갈 영상 그, 아, 이거 후에 올라갈 영상 그 재밌게 봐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제발 구독자가 늘게 좀 해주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그 구독으로 열심히 버티고는 있는데 이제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삼십일 명, 삼십 몇 명 정도 되는데 이제 제가 하나 공약을 드리자면은 백 명이 되면은 제가 그 제가 마스크, 음, 아니다. 제가 그 예전에 공약 하나 들었었죠. 그 좋아요, 그 좋아요 사, 그 떨어진 수만큼 그거, 그거 공약 든 게 안 돼서 제가 구독자가 백 명 이상 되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타워를 깨보겠습니다. 깬 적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 타워를 백 명 이상 되면은 이 타워를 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얘가 실버 버튼을 받는다면은 이제 실버 버튼을 받으면은 이제 깨면 월급 좀 하는 타워를 이제 깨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신다면은 이제 제가 <coughs> 제가 많이 행복할 거예요. 저는 아주 행복할 겁니다. 저는 아주 행복할 거니까 제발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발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부탁입니다. 저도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저도 구독자가 많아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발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이제 제가 바쁜 관계로 이제 그 이제 일주일에 세 개 이상 올라갈 거예요. 가끔씩 네 개, 다섯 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지만 알람 버튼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거예요. 제발 많이 많이 봐주시고 해주셨, 그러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서 떨어질게요. 아! 여기서, 아, 상점 위에서. 여, 근데 여기 <laughs> 모기. 요거 옆에서 끝낼게요. 그러면은, 빠이빠이.